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어다. 할렐루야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아멘.
오늘 첫째 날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.
아버지.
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한 은혜 내려주시고 오직 주님 앞에 우리들 경건하게 서서 주님이 칭찬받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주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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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이 깜깜하여서 세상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난 영광 나타나 온 세계 비치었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밝은 주님 내게 비치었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온 세상에 빛은 오직 주 예수라. 어둠을 힘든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명을 순행하는 자 그 길은 환하겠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밝은 주님 내게 빛이 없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. 죄 사는 사람은 그 눈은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밝은 주님 내게 빛이 없네. 영광 영광의 주, 영광 영광의 주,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. 아멘.